카파 안녕하세요, 갑뚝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사령관의 수련장 수하 공략입니다. 수하는 상태 이상이 많이 걸리는 던전입니다. 원딜들은 나름 쉬운 던전이지만 근딜들은 피해야 할 게 많습니다. 못 피하더라도 바로 죽는 던전은 아니니 걱정 마시고 몇 가지만 조심하시면 되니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과 왼손을 번갈아가며 공격하는 패턴입니다. 오른손, 왼손, 양손치기. 오른손, 왼손 패턴 후 양손치기가 추가된 패턴입니다. 어퍼컷. 왼손, 오른손 위로 올려치기 패턴입니다. 어퍼컷 두 번째. 왼손, 오른손 올려치기 후 양손치기가 추가된 패턴입니다. Knee kick, 돌려차기. 전방에 knee kick 후 후방에 돌려차기입니다. 이 패턴은 돌려차기의 피격 시 뒤로 밀려납니다. 범위는 바닥에 생기는 부채꼴 모양의 장판이 범위입니다. 꽤 멀리 날아가 딜 로스가 생기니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마구 내려찍기. 칼리가르가 양손으로 정면을 마구 내려찍는 패턴입니다. 마구찍기 시전 후 오른발을 내려찍는데 이 패턴의 피격 시 스턴에 걸리게 됩니다. 힐러님은 정화를 준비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찍고 돌려차기. 칼리가르가 오른발을 내려찍은 후 돌려차기를 시전합니다. 오른발 내려찍기의 피격 시 다운이 되며 연이어 들어오는 돌려차기의 피격 시 출혈 효과에 걸리게 됩니다. 힐러님은 돌려차기 후 칼정화를 해주시면 팀원이 죽을 확률이 줄어듭니다. 공중제비. 칼리가르가 공중제비 후 바닥을 내려찍으면 근원폭과 함께 물결장판이 생성됩니다. 내려찍는 패턴과 물결 패턴에 동시에 피격 시 사망하며 칼리가르의 중심 쪽으로 회피해주시면 동시에 피하기 쉽습니다. 원거리들은 근폭 범위 뒤에서 대기하다 물결과 함께 원폭을 피해주셔도 됩니다. 어퍼 내려찍기. 오른손 어퍼 후 눈이 반짝이며 왼손을 내려찍는 패턴입니다. 내려찍기의 피격 시 스턴에 걸리며 범위는 후방 근딜 자리까지입니다. 점프 렌타. 플레이어 중 한 명에게 렌타 장판이 생기며 칼리가르가 렌타자에게 높이 점프하여 내려찍는 패턴입니다. 피격 시 스턴에 걸리며 범위는 잠깐 생기는 장판만큼이 범위입니다. 거리 렌타. 칼리가르와 일정 범위 이상 멀어지거나 가장 먼 곳에 있는 파티원에게 톤파를 날리는 패턴입니다. 톤파는 부메랑처럼 돌아오며 장판에 들어가게 되면 스킬 사용이 불가합니다. 톤파를 날리는 직선상의 모두가 피격 범위이며 피격 시 출혈에 걸리게 됩니다. 원거리 분들은 거리 렌타에 걸리게 되면 파티원이 없는 곳으로 이동 후 회피해주시면 좋습니다.
3단 폭발. 칼리가르가 3번의 폭발을 시전합니다. 몸을 천천히 회전하며 땅에 원을 그린 후 원이 완성되면 오른발로 바닥을 내려찍습니다. 이때 첫 폭발이 일어나며 2타의 전후방 부채꼴 폭발, 3타의 후방 부채꼴 폭발을 일으킵니다. 첫 폭발은 회피로 피할 수 있으나 나머지 패턴은 회피 불가입니다. 첫 폭발 회피와 동시에 칼리가르 옆구리로 가서 전후방 폭발을 피한 후 2차 폭발 후 칼리가르의 전방으로 이동해주시면 피하기 완료입니다. 유성 폭격. 모조리 불태워 없애주마 라는 멘트 후 칼리가르의 몸에서 유성이 나오며 각 파티원에게 폭발이 일어나는 패턴입니다. 유성 폭격은 자신에게 딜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주변 파티원에게 딜이 들어가는 패턴입니다. 지금 보시는 범위 밖의 사람들에게 딜이 들어가니 최대한 가까이 붙어주시고 그렇지 못할 시 아주 멀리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업화의 소용돌이. 아무개 업화의 소용돌이에 휩싸여라 라는 멘트가 나오면 패턴에 당첨된 사람에게 큰 원이 따라다니게 됩니다. 이 패턴은 칼리가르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에게 들어가는데 원 테두리에 파티원이 닿게 되면 틱 데미지가 들어오는 패턴입니다. 이 패턴에 걸린 유저는 원 테두리가 파티원에게 닿지 않게 거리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보통 힐러님이 많이 걸리게 되니 거리 유지에 신경 써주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보호막 패턴. 보호막 패턴입니다. 시간 안에 보호막을 부수지 못하면 전멸하는 패턴이나 지금은 프리 딜을 할 수 있는 패턴입니다. 이걸로 끝내주마 라는 멘트가 나오면 힐러님은 무언이나 축해를 날려주시면 몇 초 뒤에 생길 보호막을 바로 보호막이 생길 수 있게 해줍니다. 보호막이 생성된 이후에는 데미지 표시가 안 나오며 데미지 표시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보호막이 깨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사령관의 수련장 하급의 공략도 끝이 났습니다. 이 던전은 상태 이상에 유독 많이 걸리는 던전이기에 처음 하는 힐러님들은 스턴과 출혈 효과 패턴들을 숙지하시고 던전에 들어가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후 영상은 1배속 클리어 영상인데 보시다 보면 유성 폭격 때 뒤로 살짝 거리를 벌려서 거리 유지 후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옛날에는 유성 폭격 발사 때 모여있으면 틱 데미지가 들어와 그런 것이니 지금은 패치하여 틱 데미지가 없어졌으니 바로 모여서 포격을 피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뒷 영상은 1배속 클리어 영상이니 참고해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뚝바이.